안녕하세요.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민수기 삼십삼 장입니다. 삼십삼 장은요, 꼬불꼬불 꼬불꼬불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이 삼십삼 장 꼬불꼬 민수기 삼십사 장 꼬불꼬불은 여정입니다. 여정. 여정이 꾸불꾸불했잖아요. 꼬불꼬불. 근데 삼십삼 장은 과거에 대한 여정이에요. 삼십사 장은 미래에 대한 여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건 미래에 대한 여정인데 미래는 하나님께서 주실 경계, 또 차지할 사람의 이름, 명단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여정을 통해 과거의 여정, 과거가 발판이 되고 미래가 밝고 이것을 삼십사 장, 삼십사 장에서 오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삼십삼 장은요, 과거의 여정을 쭉 이야기를 하는데 과거의 이 출발점이 딱 유월절입니다. 삼 절에 보면, 이 삼 절 말씀에 보면 유월절이 나와요. 어, 그래서 그 유월절 다음 날, 그렇죠. 유월절이 출발의 기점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가 모든 출발의 기점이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심이 우리가 새롭게 되는 기점이 된 것이지요. 이 출발해 가지고 이제 가는데 이들이 이제 가가지고 여러분 첫째는 이제 일 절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제 시내산, 시내산의 이야기입니다. 시내산을 중심한 것. 그 다음에 십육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가데스 바네아, 바네아 사건, 그게 진을 치고 광야를 떠나서 그, 거기에 이야기들, 그 불신앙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모압평지 이야기입니다. 모압평지 삼십칠 절부터 쭉 이렇게 사십구 절까지 모압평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십 절 이하에는 이제 앞으로 건너가서 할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유월절 중심에 지나왔던 이야기들을 회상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들어갈 땅에 대해서요. 요거 기억하세요. 몰아내고, 응? 몰아내고 오십이 절에 보면 몰아내고라는 게 있어요. 오십이 절에 우리 한번 보고 갑시다. 미리. 아, 나중에 읽으면 되니까 그러면 그죠? 다 몰아내고 있잖아요. 몰아내고. 다 몰아내고. 몰아내는데 어떻게 몰아내느냐? 다 깨뜨려야 돼요. 다 깨뜨리고 다 헐고, 응? 산당을 다 헐고 우상을 다 깨뜨리고 산당을 다 헐면서 다 몰아내는 겁니다. 몰아내고 <coughs> 다 몰아내고 한번 해봅시다. 우리 다 몰아내고 다 몰아내고보다 이제 몰아내고 요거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오십오 절에 보면 몰아내지 아니하면, 음? 몰아내지 아니하면 그랬잖아요. <coughs> 몰아내지 아니하면, 몰아내지 아니하면 어, 이, 어, 어떻게 됩니까? 몰아내지 않으면, 몰아내지 않으면 이게 어려움이 있는 거죠. 몰아내지 아니하면 안 돼. 그 몰아내고 몰아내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장은 여정, 예, 출애굽 유월절을 중심해서 여정인데 여정의 끝에 몰아내고, 예, 몰아내고, 이 몰아내라는 거예요. 자, <coughs> 우리 삼십삼 장 일 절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삼십삼 장은 여정입니다. 과거 여정. 자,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자, 노정이죠. 그래서 여정, 노정. 어, 이, 이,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진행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어, 그들이 이, 이 그들이 첫째 달 어, 열다섯째 날에 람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유월절 날, 유월절 날 애굽 사람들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너희들이 나왔다 이거예요. 그게 회상시키는 겁니다. 이놈이 회상을 해야 은혜가 됩니다. 지난날에 주신 은혜를 우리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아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사하고 울고 야단하는데, 예? 아, 저, 애굽 백성들은 장사하고 울고 야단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방이다 가자! 한쪽하고 극과 극입니다. 유월절을 중심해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신들에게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아, 아, 비하히롯으로 돌아가 믹돌 앞에 진을 치고, 예? 하히롯 앞을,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그루가 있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이제 떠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여기 팔 절에 보니까 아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진을 쳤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지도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지도를 보면 이렇게 바다를 지나가지고 이렇게 에담 밑으로 해서 이렇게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라를 떠나가지고 엘림이라는 데 나오잖아요. 엘림이라는 곳에 와서 이렇게 진을 쳤다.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지난 날들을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 칠십 그루 광야에 있었다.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서 진을 치고, 그리고 홍해가를 떠나 신광야에 진을 치고, 신광야를 떠나 어, 또 돕가에 진을 치고, 돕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이렇게 상세하게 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출애굽할 때는 이렇게 상세하게 기록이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에, 이제 회상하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이런 지역을 이런 지역을 제가 그리고 진을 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옛날 세대는 다 죽고 이제 이, 이 세대가 남았거든요. 이 세대들은 이걸 잘 모르니까 쭉 과거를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이제 르비딤에서 물이 없었죠. 르비딤에 물이 없으므로 르비딤을 떠나 아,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광야에 진을 치고, 또 신, 시내 광야를 떠나 어? 아이고 자, 육십육 절입니다. 시내 광야를 떠나 아, 기브롯 핫다아와에 진을 치고, 어, 기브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아, 림마에 진을 치고, 림마를 떠나 림몬 어, 베레스에 진을 치고, 이제 이 세밀하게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도에는 이거 다 안 나오죠 지금. 어, 림몬 베레스를 떠나 림나에 진을 치고, 진도 자주 쳤습니다 여러분. 그죠? 진을 칠 때마다 뭐합니까? 지금 성막 걷었다가 쳤다가 걷었다가 쳤다가 이 보통이랍니다. 구름 기둥이 이렇게 자꾸 떴다가 에, 머물었다가 이랬다는 뜻이죠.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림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어? 삼, 이십이 절 리사를 떠나 그헬라다에 진을 치고, 그헬라다를 떠나 아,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막벨롯에 진을 치고, 그리고 지나온 거를 다 이제 여정을 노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막벨롯을 떠나 아, 다핫에 진을 치고, 다핫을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밋가에 진을 치고, 어, 이십구 절입니다. 밋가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삼십 절 하스모나를 떠나 모세롯에 진을 치고, 삼십일 절 모세롯을 떠나 브네야간에 진을 치고, 브네야간을 떠나 홀라깃갓에 진을 치고, 홀라깃갓을 떠나 욥바다에 진을 치고, 욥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 게벨에 진을 치고, 이제 에세일 게벨은 여기 나오죠. 이제 그 지도 보세요. 이제 이게 여정을 전부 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에시온 게벨을 떠나 신광야의 광야 가데스에 진을 치고, 이 가데스 저 위에 가데스 바네아 있지요. 가데스의 진을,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호르산 저 위에 보세요. 중간에 오른쪽 위쪽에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런 여정들을 지금 일일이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와 벌써 사십 년 지났습니다. 어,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으니, 예, 이제 이, 이, 이제 아론이 죽었다는 거예요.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사십 절입니다. 어, 사십 절에 이제 가나안 땅 어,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어, 부논에 에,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 변경 이에 아바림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어, 디본갓에 진을 치고, 디본갓을 떠나 알몬 디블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 디블라다임을 떠나 느보 앞 바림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이 드디어 이제 모압 평지까지 온 거예요. 지금 이 노정을 여정을 전부 다 이제 이제 모압 평지 오른쪽 제일 위에까지 왔습니다. 모, 어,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이 벤여시못으로부터 아벨 싯딤에 이르렀더라. 오십 절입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어떻게 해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아까 우리 오십이 절에 봤지요. 그 땅의 원주민들은 너희 앞에서 어떻게 해요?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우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고 산당을 다 헐고 이렇게 해라는 겁니다. 그 땅을 점령하고 거기에 거주하라. 내가 이 땅을 너희 소유에게 주었음이라. 너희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는데 제비를 꼭 뽑아서 나누래요. 제비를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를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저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제비를 뽑는데요. 많은 수가 많은 사람들은 많은 땅을 차지하고 적은 땅은 적을 땅을 차지하겠다는 거예요. 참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이시죠. 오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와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라. 이게 보십시오. 어, 몰아내지 아니하면, 이게 오십오 절에 몰아내지 아니하면, 몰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 믿으면서 예수 아닌 거 다른 거 빨리 몰아내야 돼요. 빨리 몰아내지 아니하고 같이 거주하고 같이 살다 보면 이게 우리의 가식이야 되고 옆구리 찌르고 막 이래야 합니다. 근데 목숨 건 믿음을 딱 결단해 버리면요, 뭐 시시한 거 이런 거요 걸거치지 않습니다. 옆구리 찌르지 않습니다. 거끈하게 더 세게 됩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이죠. 오십육 절에 나는 나는 어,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보세요. 누가 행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한 것 내가 너희들에게 행해 주겠다. 너희들은 들어가서 이제 몰아내라. 자, 삼십삼 장은 삼삼 꾸불꾸불하니까 여정이라 그랬습니다. 이 여정 속에 출발이 뭐라고요? 유월절이 출발입니다. 유월절 속에 어떤 여정이 있든지 간에 어디로 갑니까? 가나안 땅으로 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이제는 거듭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는 그 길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바란 모압 평지까지 가서 가나안을 점령하듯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는 이 땅을 승리하면서 주의 복음 증거하는 승리의 전사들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유월절을 통과한 사람들입니다. 그 여정을 이제 지나왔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오십육 절처럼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행하기로 하나님의 뜻대로 너희들에게 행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주님 결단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들이고 임마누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이 여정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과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여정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